네? 언어치료가 궁금해서 오셨다고요? 잘 찾아오셨습니다. 따라오시죠. 장애 중 발생할 수 있는 의사소통 문제, 즉 언어와 말에 어려움이 있는 대상자들의 중재 및 재활을 담당하는 직업을 말합니다. 네? 그러면 아동만 치료 대상이냐고요? No! 노인, 성인, 청소년, 아동, 영유아까지 검사 결과가 언어치료가 필요하다고 나올 시 모두 대상자가 될 수 있습니다. 네? 장난감만 많아서 노는 것 같다고요? 치료 같지 않다고요? No! 천만의 말씀! 만말의 콩떡!
주요 5대 장애에 대하여 학습한 이론 지식 및 치료 방법을 바탕으로 검사 결과 아동에게 필요한 치료 목표를 설정, 그에 맞는 장단기 계획을 수립 후 치료에 들어가기 때문에 전문성 있는 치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.
그럼 저는 치료를 하러 이만. 안녕!